이혼은 100% 실패입니다. 이혼하면 안 되나? 아, 그럼 난 실패 안 하는 삶을 살려면 이혼하지 말아야지? 그러면 성공이에요? 중요한 거는요, 이혼 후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이냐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혼 자체는요, 그냥 뭐예요? 과거를 청산하는 의미 말고는 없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수요일입니다. 제가 오늘 드릴 주제는요, 이혼이에요. 이혼. 자, 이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여러분, 이혼은 실패인가요? 아닌가요? 이혼은 실패일까요? 아닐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혼은 실패죠. 이혼은 실패입니다. 누가 봐도 실패한 거예요. 100%. 그렇기 때문에 이혼이란 말을 우리 사회에서 잘 하지 않으려고 하고 본인도 잘 하지 않으려고 하죠. 그리고 제가 상담을 할 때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막 즐거워서 이렇게 오시는 분은 없어요. 걱정과 근심 어린 표정으로 오시고, 그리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저는 상담을 할 때 결혼할 때 그 과정부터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정리가 안 되는 겁니다. 이혼이라는 건 결국 뭐냐면 자기의 혼인 생활을 청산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이 과정이 없이 청산이 안 되겠죠. 제대로 된 청산을 하려면 그 과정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여쭤보는데, 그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좋을 때도 있죠. 그러니까 연애하고 그럴 땐 좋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혼을 결심하고 오셨을 때는요, 그 연애할 때 그 순간마저도 좋았던 기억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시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혼할 때 사유는요, 결혼할 때도 다 존재한다고 했어요. 이미 다 있었고, 나는요, 심지어 나는 그걸 알았어요. 근데 뭐예요? 여러 가지 이유로 그 내가 느낀 그 낌새 있죠. 기미, 이 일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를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무시해요. 외면하고 무시하고 평가절하하고 이렇게 꽁꽁 싸서 가슴 한켠에 깊숙이 묻어두죠. 그 이후엔 뭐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죠. 첫 번째, 나는 결혼할 때가 됐어. 두 번째, 이 정도면 괜찮아. 세 번째, 이 정도 단점은 내가 커버할 수 있어. 둘이 노력하면, 열심히 노력하면 되겠지. 결혼하면 괜찮아질 거야. <laughs> 그런 마음을 가지고 결혼까지 결국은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결국은 뭐예요? 그 사유로 결국 이혼을 하게 되는 경우가 제가 볼 땐 거의 대부분이었어요. 거의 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얘기를 하실 때 얼마나 내가 그걸 몰랐으면 모르겠는데 이미 알고 있었는데 자기가 그런 선택을 한 거에 대해서, 결혼이라는 선택을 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기 가슴을, 자기 발등을 자기가 찍은 거죠. 그러면서 굉장히 열받아 하세요. 열받아 하는 과정이 있어요. 항상 상담하다 보면 패턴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열받아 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결국은 냉정하게 이혼에 대해서 앞으로 이혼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리고 이혼 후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절차, 이혼을 어떻게 잘 할 것인지 그런 얘기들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데요. 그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은 이혼은 100% 실패입니다. 자, 그래요. 자, 그러면 이혼하면 안 되나? 아, 그럼 난 실패 안 하는 삶을 살려면 이혼하지 말아야지? 그러면 성공이에요? 자, 이혼은 실패가 맞아요. 그럼 이혼을 안 하는 게 성공인가요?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건 전혀 아니죠. 이혼을 안 한 게 더 큰 실패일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실패를 하죠. 여러분 지금까지 살면서 실패를 안 해보신 분이 계신가요? 이혼 말고 다른 거, 뭐 시험이든 아니면은 이별, 다른 연인과의 이별도 실패죠. 아니면 뭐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 뭐 회사에서 실패할 수도 있고 내가 했던 어떤 사업이 실패할 수도 있고, 우리는 되게 많은 실패를 합니다. 살면서. 저도 그랬고요. 저의 실패는 대부분이 30대에 몰려 있었죠. 그게 좀 문제였지만 실패도 여러분요, 좀 분산해서 일어나야지, 실패가 한꺼번에 일어나면 충격이 너무 크니까. 근데 저는 그랬어요. 저는 30대에 실패가 다반사였죠. 30대에 아무튼 저의 인생은 그냥 실패사였습니다. 그중에 이혼도 들어가는 건데 실패 안 하시냐는 거예요. 근데 실패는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실패는 창조력이 있다고 했어요. 실패의 창조력을 여러분 일단 믿으셔야 돼요. 내가 그걸 믿지 않고 의심하기 때문에 내가 이번 실패로 나는 끝났어 라고 여러분 스스로를 규정하기 때문에 그게 고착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면요. 아, 내가 지금 실패했지만 이 실패가 창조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또 다른 성공의 길로 갈 수 있다. 이 실패가 나를 성공을 이끌 수 있다는 확신이 있으면요. 확신만 있으면 안 되겠죠. 그 확신을 가지고 뭐예요? 실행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은요, 인생의 그 타임라인에서 보면은 결국에는 성공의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평을 할 때 보면은 내가 지금은 실패가 맞아요. 이 구간에서는 실패야. 근데 내가 10년 뒤에도 실패로 남아있을 것이냐, 아니면은 이때보다 훨씬 더, 이때는 상상하지 못했던 더 큰 성공을 할 것이냐는 나의 지금의 마음가짐과 실행력에 달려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혼이 실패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다는 거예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여러분 인생이 망한 게 아니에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요, 이혼 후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이냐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혼 자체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혼 자체는요, 그냥 뭐예요? 과거를 청산하는 의미 말고는 없어요. 여기까지 끝난 거예요. 그러면은 이혼해서 여러분이 해야 될 건 뭐냐면요, 이혼을 잘 하는 거예요. 그냥 잘 마무리하는 거. 그게 최선이에요. 그 다음은 뭐예요? 그 다음이 진짜죠. 이혼 후의 삶을 어떻게 펼쳐나갈 것이냐. 여러분은 거기에 여러분의 에너지를 쓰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실패랑 마찬가지예요. 이혼이라고 해서 별다를 건 없어요. 다른 실패랑. 물론 강도가 크죠. 강도가 크지만 다른 여러 가지 실패랑 똑같은 실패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여러분은 다시 더 멋있게 그 전보다, 월든의 소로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 있죠? 그 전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큰 성공을 맛보게 될 거라고 했죠. 그게 뭐예요? 성공의 세 가지 법칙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는 뭡니까? 방향을 설정해야 되는 거예요. 방향을 설정하고 두 번째는 뭐예요? 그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야죠. 여러분, 여기 머물러 있으면 못 나아가는 거예요. 여기 머물러 있으면 여러분 그냥 실패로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방향으로 나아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라고 했어요? 그 표현이 되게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평소에 상상하지도 못했던 그런 성공을 맛보게 된다고 했어요. 그게 비로소 진정한 경계를 넘는 게 되는 거죠. 근데 그건 어떨 때만 오는 거냐면 큰 실패 뒤에만 오는 거예요. 그거는. 왜 그럴까요? 왜 실패하지 않고는 그런 성공을 못 보죠? 못 맛보죠? 자, 실패를 안 했다는 건요, 시도를 안 했다는 이꼴입니다. 실패가 없는 인생은 시도와 도전이 없는 인생. 그러니까 내가 경계를 넘으려고, 나는 이 안에 있죠. 이 안에 있는데 이거를 넘게 한 아무런 노력을 안 했다는 얘기잖아요. 실패라는 게 어떤 노력 끝에 오는 게 실패지, 가만히 있는데 실패할 수가 있어요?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리고요, 큰 실패 뒤에는요, 큰 실패를 하면요, 그 사람이 여기에 있다가 큰 실패를 하면 밑으로 내려갈 거 아니에요? 지위가? 제가 그랬던 것처럼 제가 이쯤에 있다고 생각했는데 30대의 실패를 겪으면서 밑으로 내려가서 지하실까지 갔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는 뭐가 필요해요? 여기서는요, 위로 올라가려는 욕망이 필요해요. 제가 욕망도 에너지라고 했잖아요. 나는 여기에 머물지 않을 것이야. 나는 위로 올라갈 거야. 그리고 그 전보다 더 크게 올라갈 거야. 라는 그런 욕망이 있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요즘에 그냥 열심히 살지 마. 괜찮아. 지금 이렇게 살아도 되지. 뭐 이렇게 열심히 살아? 그런 풍조가 좀 만연한 것 같은데요. 저는 반대합니다. 저는 그렇게 살고 싶진 않아요. 소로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죠. 강인한 스파르타인처럼 살아서 인생의 모든 골수를 빼먹고 싶다고 하셨어요. 저는 스파르타인처럼 살고 싶지, 그러니까 강인하게 살고 싶은 거예요. 무언가를 위해서 목표를 세우고 도전해서 실패해도 다시 도전하고, 그 경계를 넘어서고, 그 다음에 다른 또 나를 둘러싸고 있는 그 경계를 또 넘어서고, 그렇게 성장하면서 살고 싶지, 그냥 주어진 환경에 만족하면서 아, 지금도 좋다, 괜찮다 라고 살고 싶지는 않은 게 저의 삶의 철학이기 때문에, 삶의 태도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풍토에는 반대해요. 그래서 그렇다는 거예요. 내려가야지 위로 올라가려는 동기부여가 된다는 거예요. 내려가지 않으면, 여기 있으면 아, 이 정도 괜찮아. 다른 사람도 보니까 내가 남들보다는 괜찮게 사는 것 같아. 아, 밑에 있는 사람도 있는데 이 정도면 됐지 라고 현실에 안주할 확률이 크죠. 근데 내가 밑바닥에 떨어져 본 사람은 알죠. 여기에 있다가 떨어져 본 사람은 여기의 삶을 알죠. 그리고 여기보다 더 위의 삶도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라가려고 하는 그 에너지가 생긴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여기서 이 차이 있죠. 이 갭을 극복하지 못하고, 아, 난 영원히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을 거야. 아니면 언감생심, 예전은 언감생심, 그보다 더 성공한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라고 여러분이 스스로를 규정지어 버리면은 그냥 그렇게 여러분 생을 마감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건 100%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이혼은 실패가 맞다는 거 인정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실패 안 하고 사는 사람이 있냐는 거예요, 인생이. 그리고 그럼 이혼을 안 하는 게 성공이냐? <laughs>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지금의 실패가 앞으로도 영원한 실패이지 않을 거라는 걸 믿으십시오. 제 말을 믿으십시오. 그냥 제 말을. 제 말을 믿으시고요. 그래서 이혼이요. 이혼이 실패지만요, 발전적인 실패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혼이 실패이기 때문에 나는 이혼을 안 할 거야 라는 그런 사고방식은요, 오히려 더 좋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영원한 마지막에, 내 인생의 마지막에 갔을 때는 영원한 실패로 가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혼을 결정하신 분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혼을 결정했는데 괴로운 분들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혼은 실패야. 맞아. 근데 이게 실패로 끝나지 않을 거야. 나는 이보다 더 큰 성공을 할 거야. 이보다 더 큰 성장을 할 거야. 이혼 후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혼 후의 삶에 관심을 가지고 거기에 더 집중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 살 것인가. 이혼 후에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그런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실패했어. 끝났어. 그런 거에 쏟을 에너지는 없습니다. 사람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어요. 무한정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내가 에너지를 거기다 쏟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혼 후에 나의 삶에 정작 쏟아 부어야 될 에너지는 고갈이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은 여러분이 걱정하는 대로 그냥 그 위치에 머물러서 마지막 그 순간에까지 그냥 실패한 사람이 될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 말씀을 믿으시고요. 이혼은 실패지만 뭐다? 창조력이 있는 실패다. 그리고 이혼 후의 삶에 더 집중을 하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혼 후에 결국은요, 이혼 후에 삶을 잘 살려면요, 뭐예요? 나를 바로 세우는 겁니다. 나를 세우지 않고는 여러분 아무것도 못할 거예요. 누군가 짠 하고 나타나서 나를 구해주지 않아요. 내가 이혼했는데 되게 멋진 사람이 나타나서 나를 구해줄까요? 전혀 그럴 일은 일어날 확률은 제로입니다. 제로. 여러분, 나를 구해줄 사람은 누구예요? 나밖에 없어요. 나. 그러면은 나를 강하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나를 강하게 만드는 방법이 뭘까요? 그거는 바로 아류 논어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 제 말을 명심하시고요. 제 말을요, 믿으십시오. 제 말을 믿고요. 그냥 제 말을 믿으십시오. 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어디로? Good shot!
잘 쳤어.